예, 여기는 수린비치 후방에 위치한 숲속의 노점상 거리입니다. 자, 수린비치 노점상 거리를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에는 다양한 로컬 식당과 음료점 그리고 디저, 디저트점들이 위치합니다. 자, 여기는 예, 음료를 판매하는 곳이고요. 예, 코코넛 팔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다 가까이에 있는 숲속에는 예, 편하게 식사와 음료가 가능한 비치 파라솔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치 파라솔들은 예, 인근의 노점상이나 음료점에서 설치한 것들입니다. 자, 파인애플 한 개에 십이 바, 십오 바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음료와 식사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기는 닭구이, 돼지구이 등을 판매하는 예, 비비큐 노점상들이 많습니다. 편하게 누워서 휴식하기도 하고요, 식사를 하기도 합니다. 자, 여기와 같이 예, 천막을 쳐놓고 마사지를 하기도 합니다. 자, 마사지는 보통 한 시간에 삼백 밧 아니면 사백 밧입니다. 사와디카. 예, 다양한 음료 주스를 판매합니다. 사와디카. 자, 오늘 노점상이 많습니다. 예, 사-, 이곳을 찾은 사람들도 많고요. 예, 예, 외국인들도 많고 현지인들도 많습니다. 자, 보통 식사비는 대략, 예, 비슷합니다. 요리들이 백 밧에서 이백 밧 사이를 오갑니다. 백오십 밧 전후의 요리들이 많습니다. 자, 여기도 마사지 샵입니다.
Only here. Okay.
자, 매트 또는 장난감을 판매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숲속에 앉아서 맥주와 음료, 그리고 요리를 즐기는 외국인들이 많습니다. 자, 역시 여기도 마사지 샵들이 많습니다.
가사와티크라. 자, 맥주, 스프라이트, 소다 음료, 스무디, 땡모반 등을 판매합니다. 자, 여기서는 에, 태국인처럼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도 판매합니다. 자, 안전요원들 열심히 일하고 있고요. 자, 기념품도 판매합니다. 자, 로띠 판매하고요. 자, 아이스크림점도 있고요. 자, 물놀이 용품들도 판매하고요. 네, 주스, 태국 요리, 네, 노점상 정말 많습니다. 로띠점도 많고요. 네, 시원하게 맥주를 마실 수 있게끔 네, 얼음물에 넣어서 제공하기도 합니다. 갑. 자, 이렇게 중간중간에 마사지 샵도 많습니다. 네, 마사지 샵이고요.
사와디카. 대체로 보니까 아래쪽에는 태국인들이 많고 저 북쪽에는 <laughs> 외국인들이 많습니다. 네. 저기도 마사지샵이 있고요. 마사지샵이 곳곳에 있습니다. 거리로 나온 마사지샵들이 많습니다. 자, 옷, 의류, 장신구 등을 판매합니다. 저기는 매트고요. 모래놀이 기구도 있고요. 자, 로띠도 있습니다. 자, 외국인들은 오토바이 타고 많이들 옵니다. 이렇게 웃통 벗고. 자, 바베큐 요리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수린비치 노점상 거리 촬영을 다 했습니다.